의지. 자, 여러분들 작년도 구월 삼십 번이었는데요. 일단 에프엑스가 절대값이 표현되어 있지만 이렇게 어, 절대값 기본적으로 풀어보면 이런 모양입니다. 맞죠? 어. 근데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데 어, 미분 가능한 어, 그런 상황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뭐예요? 영 집어넣어도 우리가 같고요. 맞죠? 어. 이렇게 영 집어넣어도 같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어, prime 집어넣어도 간, 어, prime 집어넣었을 때, 자, 어, 얘네들의 prime 볼까? 자, f prime. 어, 얘를 갖다 미분하면은, 음, 그럼 e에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되죠? 자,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에 그대로 미분하면 마이너스 붙여서, 어, 어, 이렇게 되네.
X 마이너스 K
자, 그 다음에 얘도 일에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오네.
마이너스
야, 그럼 여기다 영 집어넣어도 어때요? 똑같네. 그러니까 잠깐만, 영 집어넣으면 얼마냐?
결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고 어, 일 마이너스 k.
일 마이너스 K
어?
위에 게 좀 더 작아.
위에 게 잠깐만. 어, 에프엑스가
다른 거.
아, 미안해. 여러분들 여기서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게 large 에프엑스죠? 어, sorry. 어이씨. 음. 문제 잘못 썼네요. 자, 그러면은 어, 이렇게. 자, 그러면 large 에프엑스가 우리가 어, 미분 가능한 상황인데요. 자, 이런 겁니다. 그럼 뭐예요? 내가 large 에프엑스의 prime이 에프엑스다. 그럼 에프엑스가 그냥 연속만 만족시키면 되는 거죠? 에프엑스가 연속만 만족시키면 돼서 뭐 만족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얘 그래프를 여러분들 좀 그려볼 수 있지 않나? 얘 그래프. 자, 얘 그래프 어떻게 되죠? 어, 얘, 얘 그래프는 뭐 어떻게 생겼어?
예,
우리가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x제곱 형태니까 어, 요렇게 되면서 어, 여기가 마이너스 k 맞죠? 어. 근데 k가 우리가 뭐가 됩니까? K가 지금 플러스니까 뭐, 뭐 영은 한 요 정도 있겠네, 맞죠? 영은 한 요 정도 있고, 그 다음 얘는 얘를 뒤집은 거죠? 요런 식이 되겠네, 맞죠? 어. 그랬을 때 여기가 k가 되는 거니까 얘가 영이니까 한 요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얘들 연결해 보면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 영보다 작을 어, 영보다 작을 때는요, 어, 한 뭐 이런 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영보다 클 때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되네, 맞죠? 어. 근데 얘가 prime 그래프인데, 어, 얘가 fx 그래프야. 뭐 fx 그래프고 large 에프엑스를 그릴 수는 있는데 얘하고 얘가 모든 실수에서 뭔가 비교를 하래? 어떨까? 어. 조금 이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어, 여기 영일 때 k니까 내가 뭐 x축에 두 개에서 만나서 large 에프엑스가 얘를 갖다가 어, large 에프엑스의 prime이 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 어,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또 얘랑 얘랑 비교하기가 어때요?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기하적으로 생각하기가 어때? 좀 불편한 거야. 어. 그럼 빨리 우리가 이제 바꿔야 되는 거야. 뭐를? 아, 얘 기하적으로 우리가 판단하기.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에 우리가 기하적으로 판단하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좀 식으로 우리가 가자라는 얘기지. 그래서 보면 자, 여기서 어, 이 문제의 포인트는 얘네들의 어, large 에프엑스를 좀 그려봐야 됩니다. 예, 식을 한번 구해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large 에프엑스를 어, 구해본 걸 보면요. 얘는 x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어, e의 마이너스 x제곱 적분상수 씨원이라 볼까?
마이너스
자, 이때 에프엑스는 어, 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묶어서 x 플러스 k 플러스 일에 e의 마이너스 x제곱에 씨투 이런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얘네들의 미분 가능 한번 영 넣어볼까? 어떠냐? 자, 얘도 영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플러스 씨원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 플러스 씨투 어. 이렇게 되네, 맞죠? 그럼 내가 씨투 대신에 씨원 플러스 이를 쓸 수가 있겠네, 맞죠? 어, 이렇게 한 문자로 우리가 어, 생성할 수 있다. 자, 그럼 내가 얘 대신에 우리가 여기 씨원 플러스 이 이렇게 그냥 C로 통일하자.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니까요. 자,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식으로 가자라고 했죠? 어, 식으로 가자라고 했어요. 자, 그럼 무슨 얘기야? 이런 거야. 내가 여러분들 뭐 이런 거 부등식 맞죠? 그럼 어떻게 해, 얘네들?
등식
어, 등식으로. 자, 그럼 내가 어떻게 할까? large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 이상 이렇게 할까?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어, 얘를 뺍니다. 자, 그러면 large fx 마지막으로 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자, x가 영 이상일 때, 자, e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자, 빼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플러스 일 어, 적분 상수 c 이렇게 된다. 음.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 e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얘도 묶으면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 하면서 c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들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어, 얘네들의 그래프를 항상 그려서 어떻게 해야 돼? 어, 항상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영 이상을 우리가 맞춰줘야 됩니다. 어, 얘 그래프를 맞춰줘야 돼. 야, 그럼 얘 prime을 어떻게, 야, 그러니까 얘, 얘를 갖다 한번 그러면 얘는 뭐야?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x제곱의 형태잖아, 맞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어, 이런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어. 자, 이런 형태가 되는데 얘가 지금 어, 여기 만날 때 얘가 영 될 때가 얼마야? 이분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인데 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그걸 모르잖아.
K 마이너스
어, 지금 상황이. 맞죠? 어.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얘는 얘가 영 될 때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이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어 얘는 마이너스니까 어때요?
G
음, 뒤집어서 가는데 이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 영보다 작은 거 확인되죠? 그럼 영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이런 이런 식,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어, 이런 식이 돼 있다. 음. 자, 그럼, 그럼 얘는 영보다 작은 게 확인이 되는데 얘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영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는 거야. 지금 상황이. 그래서 나는 이렇게 내가 여기서 어 영이 왼쪽 오른쪽 있는지 모르니까 k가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일 때 k는 여러분들 그 양수라 그랬으니까요.
음, k가 양수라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k가 우리가 이분의 일보다 어, 클 때 이렇게 좀 나눠볼게요. 이렇게. 자, 그러면 그래프의 상황을 보면 이런 겁니다. k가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일 때, 어. 자, 그럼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니까 영은 여기 있죠. 맞지? 어. 그러면 영을 기준으로 해서 뭐 요런 식의 그래프가 되고, 어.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거야. 여러분들 여기서 플러스 c가 있죠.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점근선이 된다는 거죠. C가 여러분들 이런 점근선이 되는 거예요. 어. 자, 점근선이 되고 얘는 지금 어때? 뭐 영을 기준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맞죠? 어. 그 다음에 얘 점근선은 뭐가 돼? 어, C 플러스 E 뭐 이런 식이 되는 건데. 어. 자, 그럼 얘는 영에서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내려와요. 어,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더 여러분들 정확하게 하자면 얘네들이 prime을 한번 쳐보는 거야. 어. 자, 얘 prime 치면 어떻게 되죠? 얘 prime 치면 음, 이렇게 되면서, 자, 어, 얘 미분하면은 이에다가, 맞죠? 여기에다 마이너스 붙인 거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마이너스 일.
이 케이 마이너스
이때 얘가 영 되는 값이 얼마지? x는
이
이케이 플러스 일을 어, 이로 나누게 된다. 그럼 얘는 플러스니까 딱 요, 여기 있는 거잖아. 맞죠? 어, 이분의 이케이 플러스 일. 그 다음 얘도. 자, 얘도 우리가 어, 얘를 갖다 미분해 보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에, 자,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또 얘가 영 될 때, 그럼 x는 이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케이 되잖아. 맞죠? 이렇게 일 마이너스 이케이. 자, 그럼 얘가 어, 여기가 이분의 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가 되는데 내가 지금 k가 영하고 이분의 일 사이라 그랬어요. 맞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네? 어, 얘가 마이너스니까 어, 영이 여기 있네요. 여기 k가 이분의 일 사이 있으면, 아, 플러스, 어, 플러스 미안해. 플러스. 어. 여기 영 있어서, 맞지? 어, 딱 이런 상황이 된다라는 거야. 이런 상황.
자, 그러면 여기서 뭐, 무슨 얘기냐? 지금 그래프가 요런 상황인데 얘네들이 어 얘네들을 우리가 에이치엑스라 보면은 요 에이치엑스가 항상 영 이상이 떠 있어야 돼. 그럼 무슨 얘기야? 요 C가 어 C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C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이런 상황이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뭐야? 지엑스는 에, 지케이는 large 에프 제로, large 에프엑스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어. large 에프 제로 여기다 집어넣는 거잖아. 얼마야? large 에프 제로가 영 집어넣으면은
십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플러스 c네. 맞죠? 어, 이렇게. 그럼 얘가 최소가 될 때는 솔직히 말해서 c가 어, c가 최소가 될 때니까 이때 c의 최소가 얼마야? 영이네. 맞죠? 그럼 따라서 x가 영하고 이분의 사이일 때는 어, 지케이가 우리가 c가 영일 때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 자, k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 한번 해볼게요. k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는 영이 어디 있니? 어, 영이 이번엔 여기 있는 거죠? 맞지? 그럼 얘는 그래서 요렇게 어, 여기가 c가 되면서 어, 영 이렇게 되고 영보다 클 때는 자, 영보다 작을 때는 k가 이분의 일보다 크니까 얘도 마이너스지, 맞지? 그럼 영이 어, 요 정도 있으니까 우리가 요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영에서 만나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그럼 이때 최소는 뭐야? 이때 얘가
일
어 여기다가 이분의 여기 극소됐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케이를 집어넣는 거죠. 자, 그럼 이 값이 어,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자, 그러면 이에 이분의, 여러분 좀 복잡하지만 이케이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얼마냐? 여기다가 x 대신에 어, 얘를 갖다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나오네? 그럼 여기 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플러스 c 플러스 이가 나오는데 얘가 어떻게 된다? 이번에는 얘가 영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야, 그럼 따라서 여기서 c의 최소값이 얼마야? 우리가 계속 c의 최소값이잖아. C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이, 어, 얘, 얘만 넘기, 얘 플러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이가 된다.
마이너스
그럼 이때 지케이는 어, 저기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에다가 얘를 더한 거죠?
영.
어. 그러면은 얘 플러스 이 곱하기 이에 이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 여기다가 플러스 일 한 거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다라는 얘기죠. 음. 그래요. 여기까지 괜찮았는데 여기에서 이분의 일에서 우리가 어, 두 개로 좀 쪼개야 된다. 이때가, 이때부터가 조금 여러분들 어, 그랬는데, 자, 그래도 우리는 그래프를 먼저 좀 그리고, 알겠지? 그래프를 먼저 좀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프라임을 쳐서 구하는, 이렇게 우리가 좀 연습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 문제가 좀 가장 여러분들 어, 어렵지 않나 싶어요.